이거는 못 이긴다.
그럼 에스디님 혼자 하시고 우리가 한번 두 번 해보.
오케이, 오케이.
이러면 밸런스가 좀 맞을걸?
아레나 하자, 아레나.
어차피 다 과반수로 아레나인데 무슨.
아닌데?
어?
이게 어찌 봐서 아레나야.
과반수로 되는 줄 알고 그냥 거기에 투표 안 했는데.
확률이.
확률이야 그거?
음, 확률이야.
아, 야, 너라도 잘해라. 너라도.
몇 대 깎았어?
반 정도 깎았어 내가.
칠십오?
그 정도? 오케이, 이제야 밸런스 맞구만.
삼십사 뎀 넣었다는데, 니?
응?
니 데미지 넣은 수가 삼십사라는데?
그 정도밖에 안 돼? 오케이, 이제는 우리가 너무 유리한데? <laughs> 내가 이렇게 들어간다 밸런스가 왜 갑자기 이렇게 되냐? 오케이, 나 체력 회복 중이라 가지고 후퇴하고 있었는데.
여러분 피 없다. 언제야? 언제야? 언제야?
어!
언제야?
어! 어? 어, 이게 아닌데?
아니다.
<laughs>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?
언제야?
못 봤는데? 뭐야, 나는 캐리 안 하고.
와.
아, 일 대 일 대 일. 아, 에스디님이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요?
저분이 혐오하시는 게 그거였나? 페인트볼이었나? 저분이 혐오하시는 게? 페인트볼을 사용 안 해야 되겠다.
어, 도망가, 도망, 도망!
너 피 없을 텐데.
도망! 아! 도망갈 시간을 줘야지.
어림없는 소리.
다음에 내가 무조건 이긴다는 소리.
어림없는 소리.
그게 아니라는 소리. 무빙, 아, 무빙 핸들을.
저는 핵이 아닙니다. 저는 핵이 아니에요.
그 누가 핵이라고 말한 적이 없어. 왜냐면 너는 겁나 못하기 때문에 핵이라고 안 받는 거야.
너보단 잘해.
인정.
아니 근데 왜 나랑 저분이랑 왜 계속 만나는 거야?
아!
너무 계속 만나는 거 아닌가? 저희 조금만 떨어져서 살죠?
영일이 뭐야? 얘가 왜 영이냐고.